자, 1번 한번 풀어보세요. 이제 우리 시험에 가장 흔히 나오는 문제, 부기등기. 30초 드릴게. 이제 풀고 있으니까 또. 자, 볼게요. 이제 부기등기 틀린 것은 돼 있죠? 1번. 지상권 설정 등기는 주등기, 부기등기? 주등기. 기억하세요. 앞으로. 지상권 설정 등기 요거는 그거예요. 소유권 목적의 지상권이에요. 이거 이제 주등기가 돼야 되고. 자, 이제 기억번 틀렸네요. 자, 이제 밑에 보세요. 자, 딱 봤더니 기억 들어간 거 뭐 있어요? 1번 지문이랑 5번이랑 두 개 남았네. 이렇게 좋을 때가. 그럼 이제 니은번. 환매권 이전 등기는 부기등기에 부기등기로 실행한다. 이것도 유명한 조항이죠? 여기까지 이제 환매권 이전. 이건 이제 부기등기, 부기등기 맞고. 그럼 답은 몇 번? 5번. 끝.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시험을 딱 가가지고요. 박스 문제 나오잖아요. 미리 딱 보셔야 돼. 그래서 개수 문제는 풀지 마요. 기역, 니은 고르는 건 푸세요. 자꾸 좀 습관화가 딱 돼야 돼. 이렇게 이제. 됐고. 확인해야죠. 자, 디귿번. 권리의 변경 등기는 이해관계인 승낙을 얻으면 부기등기로 실행한다. 이거 이제 확인만 할게요. 자, 권리 변경은 기억하세요. 권리 변경은 이렇게 써요. 권리 변경 등기는 주등기한다, 부기등기한다. 우리 그래서 그때그때 달라요. 그래서 이해관계인이 처음부터 없을 때, 이해관계인이 승낙서를 주면 그때는 부기등기하고 승낙이 없으면 주등기한다. 이건 제목만 딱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승낙 받으니까 부기등기 받고. 또 이제 리을번 한 개의 주등기에 여러 개의 부기등기 있는 경우 부기등기 상호한 순위는 뭐에 따른다? 순서에 따른다. 이거죠. 이제 2-1번, 2-2번, 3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2번 소유권의 처분 제한 등기는 부기등기로 실행한다? 자, 보세요. 요거 소유권 목적이니까 당연히 주등기 그래야죠. 그래서 이제 잘라야 돼. 그래서 앞으로 부기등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목적한 등기. 두 번째가 이제 등기부의 일부의 변경 경정. 일부. 그럼 이제 아까 나온 거. 권리소멸 약정, 공유물 불분할 특약. 보시면 되죠. 부기등기는 이제 가장 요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5번이고. 그 다음 2번.
이제 등기가 가능한 것. 요거의 일종의 이제 등기할 대상 물어보는 거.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어려운 문제인데 풀어보셔야 돼요. 자, 1번 보존 등기의 가등기. 등기할 수 없다. 이 얘기요. 자, 보존등기 가등기는 뭔가 하면요. 이거예요. 나중에 보존등기 하려고 가등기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럼 지금 현재 보존등기가 안 돼 있어요. 등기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럼 두 번째, 일부 공유지분만에 대한 전세권 설정. 지분에 대한 용익권. 등기할 수 없지. 이런 지문이 이제 들렸던 지문이에요. 그럼 또 3번에 건물 소유 목적의 농지에 대한 지상권. 등기할 수 있지. 정답은 얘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농작물 경작 목적의 농지에 대한 전세권. 농지에 대한 전세권 등기할 수 왜 없어요? 응, 민법이 금지하니까. 305조 2항인가요? 나와 있어요. 농지에 대하여 전세권 등기할 수 없다. 그 다음 5번 자, 리모델링 공사대금 담보 목적의 건물에 대한 유치권. 유치권 등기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시험에 뜨는 지문들입니다. 그럼 또 하나는 이 문제는요, 여기 나올 수 있고 거기도 낼 수 있어요. 각하사에 물어볼 때. 등기 못한다. 각하사에도 그 말이니까. 이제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돼. 그럼 3번. 3번은 이제 공무원 시험 문제 한번 뽑아놨어요. 유사 문제라서. 그리고 한번 풀어보세요. 30초 드릴게. 안 푼 분들이 있으니까. 3번이 이제 등기할 물건에 관한 문제죠. 자, 1번. 1번이 요거 왔어요. 유류저장 탱크. 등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죠. 그리고 보세요. 정착도 있고, 지붕도 있고, 벽도 있고. 그 얘기예요. 이렇게 시험 나와요. 2번 보세요. 집합 건물인데 여기서 아파트 관리사무소 노인정. 요거 한 단어로 뭐라 불렀어요? 규약상 공용부분. 등기한다, 안 한다? 등기한다 그랬지. 됐고. 또 3번. 방조제, 제방. 얘는 왜 등기해요? 토지예요. 등기해줘야지. 그 다음 이제 4번에 굴착한 토굴. 자, 토굴. 이 사건이 뭔가 하면요. 자, 보세요. 재밌는 사건이 있습니다. 새우젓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새우젓 만들려면. 자, 보세요. 사건이 뭔가 하면요. 전라도 쪽 지역에서요. 어떤 새우젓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산에다가 이제 굴을 팠어요. 이렇게 이제. 굴을 파가지고 그 드럼통 있죠. 쫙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딱. 그러니까 굴을 너무 잘 팠어. 그래서 굴을 등기하러 왔어요. 건물로. 이게 실제 사건이에요. 자, 굴, 건물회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예요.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씩 웃고 넘어가야 돼. 토굴. 등기할 수 없다. 정답은 4번.
그럼 또 이제, 자, 4번. 자, 등기. 자, 이 문제도 이제 우리 시험, 각 기출문제도 보세요. 첫 번째. 1번 판례에 따르면 계약을 해지한 경우 해제. 이전 등기를 말소하지 않더라도 소유권 매도에게 당연히 복귀한다고 한다. 이거죠. 갑과 을이 계약을 체결하고 등기해놨어요. 그 후에 계약을 해지하면, 이거 보세요. 말소 등기를 해야 소유권이 복귀한다? 안 해도 복귀한다. 안 해도 복귀한다. 계약 해제, 원인 소멸했습니다. 답은 1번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공유물 분할을 제한하는 약정. 요거네요. 공유물 불분할 약정. 요거는 등기하면 어떤 효력이 있다? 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 등기 없이도 했으니까 X고. 이렇게. 또 3번 상속, 포괄유증은 등기하여야? 아니죠. 그래서 다시 상속, 권리의 취득 시기는 언제? 피상속인이 사망한 때. 또 포괄유증, 권리 취득 시기는 유증자가 사망한 때겠지. 등기하지 않아도 권리를 취득한다. 4번, 자, 판례에 따르면 이행판결의 경우에 이행판결. 판결 확정으로 권리 변동이 일어난다? 이행이 아니고 형성판결 그래야지. 판결. 또 3번, 자, 엄청 길죠? 줄여서 이거 공칙법 그래요. 공칙법. 수용 나왔어요. 자, 수용의 경우에 등기하여야? 아니죠. 수용에서 권리 취득 시기는 수용 시기, 수용 한 달 이렇게 개시일. 협의일 그러면 그건 안 되고. 최근에 협의일 한번 시험 나왔어요. 29회 때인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5번. 자, 등기 효력. 1번 지문은 우리 맨날 아는 거. 1번은 뭔가면요. 거기에요. 자, 현행법상 등기의 효력 발생 시기는 언제? 등기를 마친 경우 언제? 접수한 때. 접수 시기가 저장 시기지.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저장된 때가 아까 우리 얘기했어요. 그럼 현행법상 등기의 접수 시기는 언제? 처리 조직에 저장된 때. 그러니까 똑같은 시기다 그 말입니다. 장난 한번 친 지문이에요. 그럼 두 번째, 자, 또 왔어요. 대지권 등기를 한 후. 자, 대지권 등기했어요. 자, 무슨 뜻? 아파트에서 이제 건물과 토지를 묶었다. 등기한 후. 자, 건물의 권리에 관한 등기는 건물만에 관한 것이라는 뜻의 부기가 없으면, 여기 어려운 말. 자, 보세요. 자, 여기 포인트예요. 건물만에 관한 것이라는 뜻. 자, 뭔가 등기하고 나서 요거는 건물만에 대한 거다. 등기할 수 있어요. 이런 말이 없으면. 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건물에 대해 등기하면 토지 효력을 미쳐 안 미쳐요? 당연히 미친다 그 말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 문장을 빼도 맞는 말입니다. 그렇죠? 정확한 말. 앞으로 이제 특징이 요거예요. 대지권 등기하면 양자 분리처분할 수는 없다. 그러고. 그래서 이제 뭔가 하면 건물에 대해 등기하면 당연히 토지 효력을 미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제 대지권의 효력입니다. 그럼 3번. 자, 같은 주등기에 관한 부기등기 상호간순위 또 나왔네요. 뭐에 따른다? 등기 순서. 4번. 소유 이전등기 청구권 보존을 위한 가등기에 대한 가압류할 수가 없다? 자, 보세요. 가등기죠. 또 가등기도 제3자에게 처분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가등기도 못 넘기게 잡아야 돼, 말아야 돼? 잡을 수 있어야지. 이제 정답은 4번이고. 5번. 5번은 추정력이네요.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 3번, 4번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이것도 이제 가끔씩 뜨는 지문입니다. 시험에서. 그 다음 이제 6번 한번 풀어보시죠. 너무 길어. 30초 드릴게. 문제는 긴데 내용은 없죠? 원래 그래, 이 파트가. 자, 1번. 1번은 이제 우리 요죠. 이제. 담보가등기죠? 이것도 보세요. 담보가등기. 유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언제? 제3자가 있기 전. 이렇게죠. 이해관계 있기 전. 이렇게죠. 답은 1번입니다. 2번. 2번은 제목이 뭐예요? 예. 표제부 이용. 아, 표제부 이용이잖아. 표제부 이용은 유효다, 무효다? 당연 무효고. 또 3번. 3번은 제목이 뭐예요? 모두 생략등기. 유효다, 무효다? 유효하다. 딱 찍지 말라 그랬어. 틈만 나면 찍으려고. 4번. 증여를 매매로 했네요. 제목이? 다른 원인에 의한 등기. 유효다, 무효다? 등기는 유효고. 또 이제 여기 토지허가 후가 구경돼서 중간 생략등기했다. 이 등기 효력은 이제 절대 무효. 그래서 판례 결론 정확히 딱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도 괜찮은 문제예요. 그래서 정리하시고 다음 주에 이제 2장, 3장 볼 거고, 자, 오늘 오후 수업은 거기 할 거예요. 이제 지적법 4장, 5장 다 볼 겁니다, 이제. 그래서 식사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